당시에는 싸울 수 없잖아요. 부모님이랑 싸울 수 없으니까 그냥 <laughs> 이렇게 하고 들어갔다가 복수를 다짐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 아이가 부모의 말을 안 들을 때 되게 힘드시죠? 화나시고.
음.
이럴 때 아이를 때려야 될까요?
음.
그 마음은 이해가 되죠.
네, 두 분은 맞은 경험 있으시죠?
있죠. 다 있지 않으세요?
네.
저 어릴 때 싸대기 맞은 경험을 지금도 잊지 못해요, 사실.
<laughs>
<laughs> 싸대기 나왔습니다.
아,
<laughs> 네.
너무 거칠었나요?
네.
아, 근데 저도 엄청 많이 맞았어요,
네.
맞아요.
사실은.
네.
아, 근데 제가 최근에 연수를 들으러 갔는데요. 근데 강사님께서 부모님들께 체벌을 해도 괜찮다, 괜찮을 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예전에 그 플라톤 이런 학자들은 사실 체벌에 대해서 찬성했었거든요.
하지만 아동 중심주의를 주창하는 루소나 퀸틸리아누스 같은 학자들은 반대했거든요.
음, 음,
네. 사실 최근 우리가 하는 교육의 흐름이요, 아동 중심 교육. 그러니까 아동이 중심이 되어 있는 교육의 흐름인데, 이 흐름을 가장 먼저 근간을 형성한 건 루소입니다. 그러니까 루소는 본인의 저서 에밀에서 아이를 때리거나 아이를 체벌하는 행위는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러면 말 안듣는 아이를 때리는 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제 경험을 떠올려 보면 잠깐은 멈추지만 그때 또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잠깐은 효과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속적으로는 잘 모르겠네요. 어떤가요?
네, 체벌이 행동 교정, 그러니까 단기간 행동 교정에 뭐 효과가 있다, 없다, 이런 연구들이 많은데요.
음.
네.
최근의 연구 결과를 보면 체벌은 장기적인 행동 교정에 효과가 없다 라는 연구 결과가 지금 계속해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어,
예전에 체벌을 당했을 때 혹은 맞았을 때 어떤 느낌이 드셨어요?
음.
저는 일단 방으로 혼자 들어가서 상대를 욕했어요.
아, 상대를 욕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린 아이였기 때문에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당시에는 싸울 수 없잖아요. 부모님이랑 싸울 수 없으니까 그냥 <laughs> 이렇게 하고 들어갔다가 복수를 다짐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죠. 아, 복수.
복수를 바로 할 수 있나요?
네, 왜 주로 했던 게 동생을 괴롭히는 방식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오, 악독하셨네.
진짜로.
<laughs>
<laughs> 아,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게 긍정의 훈육에서는 이제 정호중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반항입니다.
음,
부모님이 때린다면 이제 반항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이슬 선생님이 말씀하신 걸 복수예요. 또 하나가 아이들이 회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후퇴라고 하는데요.
어,
네.
어떻게 회피를 하는 거냐면 맞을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맞을 행동을 하고 그걸 숨기는 거예요.
음, 아, 아,
걸리지 말아야지.
네, 걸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아, 음,
그래서 긍정의 훈육에서는 체벌을 했을 때 반항, 복수 혹은 후퇴 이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하고요.
음,
또 하나가 더 있죠.
나는 나쁜 아이야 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요.
아, 아,
이것을 낮은 자존감이라고 하는데, 네, 이것도
자존감이 낮아지는. 예.
어.
후퇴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원하는 게 아니네요.
그렇죠.
네.
음,
그리고 또 최근에 미국 소아과학회에서 연구 결과를 또 발표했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만 12세, 그러니까 우리나라 초등 6학년이죠.
음,
음.
6학년 이하의 아이가 3년 정도의 기간 동안 한 달에 한 번 정도의 체벌을 당했을 경우에 뇌의 발달이나 혹은 인지에 심각한 결함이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음.
예,
오,
아,
실제로 여러 명을 조사해봤더니 생겼다.
음.
네.
이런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어머.
음.
근데 놀라운 게 한 달에 한 번이면 사실 그렇게 많은 건 아니잖아요.
네, 자주 있는 건 아니지만 근데
네.
네.
어쨌든 지속적인 체벌이 아이를 위축시키고 발달을
네.
음,
저해한다는 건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결론은 아이를 때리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한테 맞는 건 더 안 좋다고 해요.
네.
왜냐면 그것이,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때리는 것을 정당화할 수 있다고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아,
네, 그런 경험은 절대 갖지 않도록 아이를 아끼는 마음이라도 때리는 것이 아니라 그걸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체벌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 부분은 다음번에 차근차근 저희가 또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